안녕하세요, 제이브로 차팡의 정혁입니다. 오늘은 MQ4 트렁크매트 관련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우선은 장착 영상은 제품 출고 전 한 일주일 정도에 좀 올려드릴 거예요. MQ4 트렁크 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영상을 올리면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. 전체적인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예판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예판 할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제품 출시할 때 딱 한 번 하는 행사 중에 가장 큰 거고요. 지금 요 쏘렌토 MQ4 같은 경우에는 원단을 좀 전략적으로 되게 고급 원단을 좀 사용했습니다. 차 가격이 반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고급스럽게 보일까, 이건 좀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. 원단을 기존에 사용하는 원단도 되게 좋은 원단이에요. 하지만 이번 원단은 지금 보시면 더 입체적이고 재질 자체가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우선 예판 날짜는 이번 주 금요일 사월 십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. 예판 마무리되는 날짜는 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까지입니다. 우선 저희가 들어오는 입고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 기간 내에 들어오는 예판 수량을 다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뭐 그때 가서 다시 구매하신 분들에게 공지를 드리겠지만 우선은 최대한 좀 많은 물량을 확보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약간 부족할 수 있다는 점 좀 양해 말씀드리면서 출고 날짜도 안내드리겠습니다. 출고 날짜는 저희가 여러 가지 변수랑 최악의 경우를 산정해서 오월 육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최대한 좀 빠르게 출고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. 그래도 저희가 뭐 여태까지 출고를 늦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대부분 다 일주일에서 이주일 좀 빨리 발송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드릴 거고요. 이번에도 트렁크 도어 매트를 무료 증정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 딱 하나 특전이 더 들어갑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저희가 원단이 바뀌면서 가격을 상승을 시켜야 되는데 처음 예판할 경우에는 가격을 인상하지 않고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예약 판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 가격이 생각에는 한 삼만 원 정도 좀 플러스 될 것 같은데요. 만약 이번 예판 기간 동안에 구매를 하시면 오만 오천 원 정도를 아끼실 수 있는 좀 효과가 있으세요. 색상은 블랙 블랙, 지금 설치되어 있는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죠. 블랙 블랙이고요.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시도하는 건데 네이비 색깔이 추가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똑같지는 않아요. 일부러 너무 똑같으면 촌스럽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다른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원단을 보시면 자체가 뒤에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질감들이 좀 비슷해요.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잘 어울리는 지금 원단으로 준비한 거니까요. 요 세 가지 색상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제가 뭐 당연히 뭐 저희 제품 좋습니다, 많이 사주세요, 이런 건 당연한 얘기지만 우선적으로 구매를 하셨다가 다른 제품들 여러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고 그 제품들보다 괜찮으면 수령을 하시고 아니면 환불을 받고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, 저희가 지금 여태까지 예판을 몇 번 진행하다 보니까 하루 이틀 사이에 그 이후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예판 사은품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질문들을 하세요. 근데 저희는 준비된 수량만큼 판매를 하고 예약 판매를 종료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저희가 그렇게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예약 판매 관련해서 좀 어느 정도 괜찮을까 싶으시면 우선 미리 구매를 좀 하셨다가 취소는 그 후에 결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안내를 좀 해드립니다. 죄송하지만 하이브리드에서 출시되는 그레이 색상 원단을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. 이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서 그레이 색상 원단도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.